안녕.
파파.
안녕.
네, 너.
무슨 책이야 이거?
뽀로로.
뽀로로 뭐 하는 거야?
응가. 응가.
와, 보자. 필이랑 준이 응가한 적 있어?
응.
누가 응가 잘해?
응가야. 준이 그래.
준이 응가 잘해?
응.
준이 응가 많이 해? 아니면 조금 해?
조금 해.
필이는 응가 커 작아?
커.
얼마나 커 응가가?
많이 커.
준이는?
많이 커.
오, 준이 응가가 많이 커? <laughs> 뭐야? 자, 보자. 아침에 일어났어요. 뽀로로가 배가 아파요, 안 아파요? 아프면 배 아프면 어떻게 하죠? 어딜 가죠? 어? 화장실 갔어요. 화장실 가서 응가했어.
아, 주사 맞았다.
아, 주사 맞았어. 응가한 다음에 뭐 해야 돼요? 어, 응가 어디 있어?
응가 여기다.
냄새 맡아볼까?
어, 괜찮아.
아, 냄새나? 봐봐.
냄새나.
냄새나? 응가한 다음에 손을 깨끗이 씻었죠? 손 씻은 다음 뭐 했어요?
응,
물을 내렸어요.
아, 물 말렸다.
그랬구나. 근데 또 크롱이 같이 노는데 크롱이 배가 아팠어요. 크롱 어디 갈까요?
여기.
어디? 볼까?
여기.
어, 응가했어요, 크롱. 크롱 어딨어요?
해지다.
근데 같이 노는데 포비가 응가 마려웠어.
얘 누구야? 얘 누구야?
방구 꼈나봐, 방구.
얘 누구야?
해리.
얘 누구야?
얘 누구야?
뽀로로.
뽀로로. 그렇지?
뽀로로.
어, 어떻게 배가 아파. 포비는 화장실로 뛰어갔어요. 화장실에서 뭐 했을게?
응가.
어, 응가 왜 그렇게 눈 감고 응가하는 거야?
아니.
그럼 필이 응가할 때 어떻게 해?
그래.
그렇게 응가했어? 얘도 똑같이 한다, 그치? 응가한 다음에 물을 내리고 손을 깨끗이 씻었어요. 얘 누구야?
가자. 도비.
루피 응가할 때 어떻게 해?
응가.
어떻게 해?
응가. 응가.
응가한 다음에 엉덩이를 닦고 물을 내리고 그 다음 뭐 했어요?
응가. 보자, 보자.
아, 빠득빠득 손 씻었어요?
비누도 비누.
비누도?
안 나?
어,
응, 너무 덥다.
넘어졌어.
나, 내 가자.
알았어. 그래서 이제 앞으로 필이랑 준이도 응가할 수 있겠어요?
응.
지금은 기저귀에다 응가하지. 근데 기저귀 없이 응가해볼 거예요?
응.
응가 어떻게 할 거야? 응가?
가보자, 한번.
한번 가볼까? 응가 한번 연습해볼까? 가보자. 안녕.